샬롬 샬롬. 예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죠? 어떻게 유치원도 나가는 예꼬들 있을 텐데 어떻게 다닐만 해요? 그리고 아직 집에 있는 예꼬들 어, 큐티 열심히 하고 있겠죠? 네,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 유월의 둘째 주 큐티씨 말씀 들어가 볼게요. 십오 일 월요일 주제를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바울과 실라의 감옥 이야기. 어, 맨 뒤에 별지가 있지요. 별지에서 이렇게 성경 말씀을 미리 잘라서 준비해서 뒤에 풀을 붙이거나 아니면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여기에 말씀에 붙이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쫙 잘 붙인 다음에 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그들은 바울과 실라를 호되게 때린 뒤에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간수에게 그들을 잘 지키라고 명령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찬송을 불렀습니다. 다른 죄수들도 그들의 기도와 찬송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감옥까지도 흔들릴 정도로 큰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감옥문이 모두 열리면서 죄수들을 묶고 있던 사슬들도 다 풀렸습니다. 예꼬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 성경의 이야기 속 들어가 볼게요.
꼴 좋다 바울과 실라. 유대인 주제에 어딜 감히. 어이구.
아휴, 이자들을 이대로 뒀다간 우리 밥줄 끊기겠어. 빨리 감옥에 넘기든가 해야지 원. 에휴.
어. 바울 선생님, 괜찮으신가요?
아, 머리가 좀 어지러운 것 말고는 견딜만 하네. 자네는 좀 어떤가?
저도 보시다시피 견딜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니 저들이 던지는 돌도 솜처럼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아, 나 역시 내 몸에서 피가 났지만 감사하게도 평안함을 느낄 수 있었네. 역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안 그런가? <laughs> 살아계셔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육체는 비록 지치고 깨졌지만 영혼만큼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인해 회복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통해 행하신 모든 일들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뭐, 뭐지? 지진이 일어난 거야? 이런! 잠깐만. 감옥문이 이렇게 열렸는데 당연히 죄수들이 도망갔겠지? 아, 이를 어쩐담. 큰일 났다. 이 사실이 위에 보고되면 나는 물론이고 내 가족들까지 목숨을 건지기 힘들 텐데. 말도 안 돼. 에잇!
어, 잠깐만! 이보시오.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소. 그러니 당신 스스로를 해치지 마시오.
바울 선생이요. 저 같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당신과 당신의 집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오.
주 예수?
예꼬들 성경의 이야기 잘 봤죠? 오늘 말씀처럼 함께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송을 부르며 감옥의 문이 열렸듯이 우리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만들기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바로 공까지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 거꾸로 뒤집었네. 어, 공까지. 그리고 가위, 풀, 그 다음에 색연필 원하는 거 한 세 가지 색깔 정도. 그리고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커터칼. 어머님들만 준비해 주세요. 네, 한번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가위로 감옥을 우리 오려보자. 하나, 아주 두터운 선을 잘. 너희들이 안 나오니까 가위가 녹슬어 있더라고. 자, 감옥을 이렇게 테두리를 검은 선을 따라서 한번 감옥을 우리 오려봐요. 전사님 천천히 할게요. 뭐 감옥이 따로 있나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에 갇혀 있는 게 감옥이지. 우리가 지금 감옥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바울과 실라 두 분은 어땠을까요? 이 감옥에서. 그것도 매맞고 얼마나 아팠을까? 그리고 얼마나 아렸을까? 근데도 그들에게는 희망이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 우리는 희망이 있을까? 당연히 희망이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결코 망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망할 수 없다라는 거는 불행할 수가 없다는 거야. 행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우리는 오! 벌써 감옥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이 감옥을 두고 이 감옥에 붙일 바울과 실라를 한 번 더 오릴게요. 전사님 가위질 잘하죠? 왼손잡이야. 짜자잔. 그리고 짜자잔. 짜자잔. 이렇게 잘 오려보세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도 이렇게 행복하게 찬양한 그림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붙이기 전에 한번 색칠부터 먼저 해볼까요? 전사님이 좋아하는 노란색, 노란색으로 이렇게 찬양, 찬양 말풍선을 색칠하는데 여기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요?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어, 그렇게 써 있어요. 혹시 이 찬양 들어봤나요? 유년부 형님들이 좀 많이 하는 편이죠? 근데 유치부도 나왔으면 열심히 했을 텐데 주 안에서 기뻐해 찬양을 이렇게 불렀어요. 그리고 난 뒤에 바울과 실라, 누가 바울인지 실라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바울과 실라를 색칠해요. 너무 이쁘게 색칠하려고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띠 한번 둘러주고 바울과 실라, 바울과 실라, 바울과 실라를 잘 색칠한 후에 이렇게 붙이는 곳에 풀을 붙여볼게요. 풀 붙이기 전에 전사님이 한 번 더 이 선을 따라서 붙이는 곳을 이렇게 접어줬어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일단 풀을 붙이고 붙이는 곳에 붙여볼게요. 풀 붙일 거야. 짜자잔. 그래서 여기에 딱 붙이잖아요. 그러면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이 서 있어요. 그리고 난 뒤에 감옥. 감옥에 여기 하얀 선이 있는데요. 전도사님은 이거 칼집 내는 게 무서워가지고 일단은 낼 수 있는 친구는 내지만 엄마가 도와주지 않는 한, 아빠가 도와주지 않는 한 어, 어려운 예꼬들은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감옥을 그냥 접어. 접어도 돼요. 그리고 이쪽도 접고 그리고 이쪽도 접으세요. 그렇게 감옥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모아주고 여기다가 풀을 붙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예수님을 향해 기뻐하는 찬양을 했어요. 한번 전사님하고 같이 찬양해 볼까요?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gasps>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도 찬양을 하니까 감옥문이 팍 활짝 열렸어요. 예꼬들, 오늘 이 감옥은 곧 우리의 삶과도 같아요. 이 감옥에서 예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는 우리들이 이 감옥에서 문을 열게 하는 멋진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공과를 만든 거를 보면서 전사님 따라서 한번 또 기도해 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감옥과 같지만 이 감옥에서 어, 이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을 향해 찬양하는 힘인 줄로 압니다. 우리가 끝까지 기쁨 잃지 않고 예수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